볼링계 최강자를 가리겠습니다. 비제이들의 최고의 볼링 실력자는 누구일까요? 최군의 스트라이킹! 반갑습니다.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쭉쭉쭉 달려오던 와중에 아주 특별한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아, 정말 보기 힘든 조합이거든요. 아, 제가 처음에 아프리카를 시작하던 당시에 지금에야 정말 많지만 유일무이한 남캠, 유일하게 별풍선 받는 남자 비제이, 컨텐츠 괴물, 아프리카 야외방송의 원조, 살아있는 레전드, 방송천재 까라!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랜만입니다. 아, 이제 최군하고도 방송 많이 했었는데, 아, 오랜만에 또 최군이 불러줘가지고 좋은 자리 어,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오로지 상금만 보고 왔기 때문에 열심히 예능 빼고 다큐로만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올 때 좀 껄끄러운 멤버 없었나요?
어, 글쎄 뭐 처음에 이제 소희짱하고 뭐 난닝구 나온다고 뭐 지코 나온다고 했을 때 야지에 내가 껴야 되나.
예. 예.
솔직히 이제 여기서 봤을 때는 그나마 소희짱보다 내가 좀 동안이지, 아니, 동안이지 않습니까?
어. 어.
그래서 아, 우리만 하냐 물어봤던 게 여자 비제이들도 있다고 그래서 뭐 흔쾌히 제가 오케이를 했죠.
네. 네. 어. 오늘 여성 멤버도 좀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
예. 어, 뭐 다 이쁘시고 뭐 처음 보는 분들이라 우리는 뭐 항상 이제 처음 본 여자면은 그냥 사주를 못 쓰니까요.
네. 음. 아, 처음 보는 여자의 사족을 못 선다. 까루님의 처음 보는 여자, 처음 보는 파트너 누구일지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한달 소영.
안녕하세요. 비제이 한달소영입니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한 살이요. 아, 솔, 아가씨보단 좀 딸이지 않나.
와.
<laughs> 딸은 저 구십팔 년생입니다.
오. 몇 년생이죠? 까루님이 실례지만.
저 구십팔 학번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 둘의 팀 이름은 바로 일구구팔입니다. 아. 좋습니다. 두 분 나이 차이가 실례지만 <laughs> 스무 살에 애를 낳았으면 딸이네요.
아, 이십 년 차이 나죠. 그런 셈이죠. 예. 아, 자꾸 왜 아빠와 딸로 가자고.
어. 아니, 형님, 그리고 왜냐면 맨날 그 가로수길을 딸불백 가시더라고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뭔가 딸에 꽂힌 것 같은데.
예. 거기 맛있어요.
아, 딸 좋아하세요, 평소에?
어, 딸 좋아하죠.
아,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까루 형은 딸을 좋아한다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베이커폼의 까루님께서 일곱 핀을 쓰러뜨린 한달 소영의 잔핀을 처리해줘야 돼요.
아, 저건 쉬워요.
까루님, 한달 소영 어떻게 응원 봅니까? 어프로치로 가서 까루 오빠를 위해서 웨이브 한번 갈게요.
갑자기?
아, 그럼요. 우리 한달 소영이 어, 끼가 많아요.
한번 가자.
자, 웨이브.
어, 자꾸, 아, 자꾸 한다고? 어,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어, 자꾸 한다고? 어.
아, 네.
아, 여러분, 이십 년 차이에요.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무리를. 까루. 오, 오. 그렇지. 와! 카메라, 카메라.
까루님 폼 한번 볼게요. 폼이 멋졌거든요.
야, 개, 개구리 아닙니까 이거?
리플레이. 아, 까루님 폼 보시면 투구하고 나서 보세요.
아이, 잠깐만, 내 깨구리다 이거.
카메라가 못 잡습니다.
와! <laughs> 자, 이어서 닝구로 정화한다. 닝구정화, 유정화.
화이팅!
어? 아, 저분 속치마 안 입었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아이 아재들.
아, 아, 드립입니다.
자, 까루.
하실 수 있어요. 오빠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몸 좋아요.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아, 잘 들었다.
오! 오! 까! 자세가 아니, 나 이런 투구법은 처음 보네.
깨구리 나 깨구리법.
아, 거의 컬링 자세인데?
아,
어, 지금 바닥에 <laughs>
뭘 보는 거죠 저거?
어? 아, 저,
아하. 까루님 표정 좀 보세요. <laughs>
아니, 저는 오늘 여기 진짜 거짓말하고 빚 갚으러 나왔거든요.
어.
상금 백만 원 반드시 사가야 되는데
까루님, 유종의 미를 거둬야죠.
지금 마지막 프레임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 점 차이니까 내가 이거 다 쓰러뜨리고 뒤에서 다섯 개만 쓰러뜨리면 동점이잖아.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웨이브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야, 저, 저 소리는 비트코인이 일억 불 간다는 거 똑같은 소리이기 때문에.
그럼요.
까, 까루.
화이팅!
오!
어, 잘 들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닝구 정화팀은 바로 결승으로, 그리고 일구구팔 팀은 삼, 사위전으로 직행합니다.
어, 이런 방송 처음이지?
네.
방송한 지 얼마 됐지?
한 백육십 일 좀 넘었어요.
백육십 일? 아, 한참 벌었네. 열심히 해.
네.
음, 그래.
아니, 근데 이제 할 만큼 하셨으니까 가시면 돼요. 예?
어, 볼 고르는 거 봐요.
아, 예.
어, 닦는 거. 어, 잘 닦네요.
어우, 지금
십 파운드 여자공을. 오, 자세부터. 자.
이야, 프로 표정.
오, 표정.
오빠 화이팅!
오! 오! 와! 박광우 파워볼링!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레이. 자, 볼게요.
어, 힘이, 힘이 있는데.
오, 힘이. 와, 너무 번쩍.
아, 진짜 근데 폼이 좋네.
오, 와. 야, 조금만 영 점 조절만 됐어도, 와우.
좀만 잡히면은 뭐, 좀만 잡히면은 뭐,
야야야야!
좀만 잡히면은 뭐.
자, 보세요. 딱 한마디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삼, 사위전 우리 까루 팀과 하게 되거든요. 지코 대 까루, 지루쇼를 해야 되는데, 벌칙을 좀 정했으면 좋겠어요. 어, 뭐 여기 올라오는 거는 어, 눈썹 삭발 올라오고요.
아니, 저는 뭐 까루 괜찮다면 뭐든 상관없습니다.
예. 어, 그래요? 눈썹. 자, 까루님.
아, 눈썹 같은 거는 뭐 나중에 둘이서 뭐 개인전 해도 되니까.
네. 어. 네.
우리는 이게 오늘 팀전 아닙니까?
네.
그럼 뭐 원래 하던 여기 룰대로.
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하자, 화이팅.
첫 번째는 지루쇼에서 먼저 까루팀 먼저 출발하고요.
오, 그렇게 하고
아, 이거 노하우입니다, 노하우.
오, 지금 까루님 이미지 트레이싱 들어갔어요.
엄청 하죠, 지금. 아, 이거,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들어가네.
아, 정우성 같아요.
와, 정우성! 어? 오!
어, 좋아요.
뭐야? 설마, 설마!
좋아요.
와! 저거 더 힘든 거를!
바로.
아재.
저거는 진짜 하실 수 있죠?
아니, 아재 맞네.
하셔야 합니다.
그대야.
뮤직비디오 같아요.
어우, 김민종 나왔죠?
와!
예.
야! 신중하죠?
어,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데, 이제 바로 배워서 하는데요. 이번 될 것 같은데.
오. 오.
핫!
아이고야.
그렇지!
아, 정말.
아, 여, 제인이에요.
아, 정말.
아, 이거 지금 어디서 많이 봤던 장면인데요.
까루님, 이번에는 커맨더 지코님의 볼이 어디로 좀 쏠릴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왼쪽.
왼쪽이다.
왼쪽.
그러면 광호님은 그런 의식에서 오른쪽으로 굴리다 보면 당연히 오른쪽 커터가 나올 확률이 높겠네요.
그렇죠. 어차피 사이드로 빠지게 돼 있어요.
아하. 오, 자세는 뭐.
아, 저거 어차피
자, 박광우.
요게 수,
아, 표정 지금
어.
무조건 다, 다 쳐야 된다.
자, 박광우! 오른쪽! 오른쪽 극우로 갑니다!
아니,
<laughs> 정말.
역시, 그거.
와, 정말 저 눈빛 보세요.
왜 뭐 바닥 맞추기 게임이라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여기서 탱글다이님만 못했으면은.
에? 바닥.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오늘 뒤풀이 방송은 방송천재 까루님의 아이디로!